엉뚱한 소설 쓰지 말고요.
그러니까 엉뚱한 소설을 쓰지 않도록 우리 선생님.
아, 그러니까 전화하지 말라고 좀. 미쳤어요? 좀 전화하지 마요. 안 미쳤으면.
음지의 권력을 휘두르기 위해 양지의 권력 곁에 있다는 조직폭력배.
제일 중요한 건 조직하고 자금이에요. 조폭은 조직과 자금을 다 갖고 있는 거죠.
결국 서로가 자신들의 이익을 계산하는 이 기이한 관계 속에서 보호받지 못한 약자는 누구였을까?
이거 이재명이가 됐던 뭐 윤석열이가 됐든 그것도 저거 해갖고 우리 같이 섞어갖고 해봤자 나중에 피해보는 건 누군지 아세요? 그 사람들이 피해볼 것 같아요? 이재명이를 건들겠어요? 윤석열이 건들겠어요? 만만하게 홍 하고 저희 건들지.
두 시간이 넘는 긴 통화, 전화를 끊기 전 이재명 도지사는 우리에게 한 가지 얘기를 더 들려줬습니다.
그리고 성남시에 제가 알기로는 종합시장파라고 하는 것도 있고 국제마피아도 있고 뭐, 뭐 그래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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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 제 이종 조카가 중학교 다닐 때 국제마피아의 중학생 조직원이었었어요.
이재명 경기도지사는 담당 피디에게 수차례 문자를 보내왔습니다.